제가 제일 고생하지 말고 제가 들을게요. <laughs> 여기가 쿠툽 미나르예요. 쿠툽 이슬람 왕 이름이에요. 이슬람 사람 이름이에요. 쿠툽 이슬람 왕 이름인데요. 미나르가 탑이란 말이에요. 미나르 탑, 쿠툽 탑. 본인이 왕이 자기 이름으로 이거 하나 만든 거예요. 언제? 900년 전입니다. 900년 전. 900년 전 그대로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. 여전히 남아 있는 거 복수한 건 아니에요. 여기 위에 쿠툽 미나르 있어요.
예, 제일 위에
이거가 쿠툽 탑. 근데 이 사람이 처음부터 왕이 안 있었고요. 노예 왕자로 들어왔다가 힌두교 왕이랑 살기 시작하면 힌두교 다른 왕 모르게 힘 쌓아요. 힘 어느 정도 쌓아서 이제 이 자리를 가져보려고 힌두교 왕이랑 싸우기 시작. 그렇다가 몇 번 싸워서 전쟁했어요. 그렇다 본인이 하면은 전쟁 이긴 겁니다. 원래 이 역사가 1200년, 1100년 전 역사예요. 원래 이 자리 역사가. 이거 만들기 전에 여기가 40개 힌두교 사원이 있습니다. 세계에서 제일 가장 큰 힌두교 사원, 900년 전 이야기로 합니다. 40 조그만 조그만 사원이었어요. 힌두교 사원들이었어요. 그 사람이 이제 자리를 힘이 돼서 여기는 힌두교 사원 전부 다 파괴시킨 거예요. 이거 숭전.